안녕하세요. 해피제이입니다. 오늘도 필드 라운딩 영상을 보면서 캐디 입장에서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고 알려드릴 거 있으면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홀은 파4홀이고요. 좌 dogleg 홀입니다. 티샷 하는 순서에 맞게 1번부터 4번까지 고객님을 임의로 지정한 다음에 상황에 따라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분이 1번 고객님으로 임의로 지정하겠습니다. 머릿속으로 이제 계속 순서가 헷갈리지 않게 외우시면서 보실게요. 빨간 신발에 하얀색 모자, 약간 덩치가 있으신 분이 1번입니다. 자, 티샷을 마치고 이제 두 번째 티샷 하시는 분이 올라오셨죠. 티를 꽂고 볼을 올려놓고 에이밍을 보고 연습 스윙을 하시고, 자, 두 번째 분은 하얀색 신발에 검정색 모자. 첫 번째 분과 이제 상의랑 하의가 컬러가 비슷해요. 하얀색, 검은색. 하지만은 첫 번째 고객님은 약간 덩치가 있고 두 번째 고객님은 약간 덩치가 마르셨다. 거리 측정기를 갖고 계시는데 첫 번째 분 거는 검은색에 파란색 섞인 거, 두 번째 분은 빨간 색깔, 이런 식으로 본인이 외우기 쉬운 거를 계속 이제 손님을 보면서 뭘 하고 계시는구나, 뭘 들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계속 되새기면은 순서를 외우기 쉽습니다. 자, 세 번째 고객님은 모자를 안 쓰셨네요. 골프장에서 모자를 쓰는 게 좋은데 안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샷을 할 때 햇볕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샷에 방해가 가지 않도록 모자를 쓰는 게 이제 기본이고요. 부가적으로 골프공이라든가 야외에 있으니까는 기타 낙하물로부터 얼굴이랑 시야, 눈, 주요 부위를 보호할 수 있는 역할도 해줍니다. 자, 네 번째 티셔츠 하시는 고객님은 빨간색 티셔츠를 입고 계시네요. 첫 번째 약간 덩치 있으신 분, 두 번째 좀 더 마르신 분, 세 번째 모자 안 쓰고, 네 번째 빨간색 티셔츠, 세 번째 분은 모자 안 썼고, 네 번째 분 모자 안 썼고, 빨간색이랑 검은색이랑 이런 식으로 계속 중얼거리면서 첫 번째 티셔츠 할 때 손님들을 1, 2, 3, 4 다 외워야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세 번째 분이 세컨 샷을 하고요. 첫 번째 분은 옆에 서 있죠. 첫 번째 분 지금 들고 있는 클럽이 두 개를 들고 계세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분은 여기 빨간색 깃대 같은 거 옆에서 세컨 샷을 하시네요. 아마 이 빨간 깃대는 IP 깃대라고 보여집니다. 티샷을 할 때 어디를 보고 치세요라고 이제 IP 깃발이 코스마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세컨 샷을 하셨고, 지금 이분은 두 번째 분인데 클럽을 두 개 갖고 있다가 하나를 바닥에 내려놓고 다음 샷을 준비하고 계세요. 자, 손님들이 첫 번째 분이랑 두 번째 분은 클럽을 두 개씩 갖고 가잖아요. 이 두 개씩 갖고 가 주시면은 되게 캐디가 근무할 때 좀 편한 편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거리를 알려드릴 때 100m 남았어요 이렇게 알려드리지만은 실제로 볼 위치에서 깃대를 놓고 직선거리에서 거리 측정기로 찍었을 때 정확히 그 거리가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손님들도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거리를 이제 염두해가지고 본인이 클럽을 조금 더 갖고 가는 거예요. 거리가 이거보다 좀 짧았으면은 어느 클럽을 쓰겠다. 이거보다 좀 길었으면은 어느 클럽을 쓰겠다. 캐디도 사람이니까는 정확히는 못 부르지만은 이렇게 손님들도 그거를 감안해가지고 클럽을 두 개씩 들고 가주시면은 캐디로서 근무할 때 참 편하죠. 그리고 또는 플레이할 때 지금 러프에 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페어웨이에 있을 때랑은 좀 틀리고 볼의 위치에서 섰을 때, 어드레스를 들어갔을 때 볼이 어떻게 잠겨 있는지 또는 떨어지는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를 내가 샷을 100%의 힘으로 쳐야 되는지 아니면은 펀치샷을 해야 되는지, 예를 들어서 100%로 쳐야 되는지 90%로 쳐야 되는지 80%로 쳐야 되는지, 그러면은 클럽을 제 클럽이 아니고 한 클럽을 크게 잡을 수도 있고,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작게는 두 개, 많게는 세네 개까지 볼을 가지고 볼 있는 위치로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참 캐디한테는 고맙죠. 지금 같은 경우는 웨지를 들고 있는데 아마 거리가 짧게 남으신 것 같아요. 약간 어드레스가 낮게 돼 있는데 다리보다 볼이 좀 낮게 돼 있는 거예요. 볼이 좀 낮은 상황.
한 것 같은데 멀다.
자, 여기 첫 번째 분도 클럽을 두 개 들고 있다가 하나를 내려놔야 되는데 마침 동반자가 옆에 지나가니까는 이 클럽을 주시는 거예요. 클럽 좀 들어달라고. 클럽을 원래는 두 개를 들고 간 다음에 하나는 땅에다가 두고 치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자, 전 상황으로 보면 이렇게 클럽을 땅에다가 하나 놓고 쳤잖아요. 근데 공교롭게도 클럽이 이렇게 뭐 옆으로 돼 있는 게 아니고 깃대 방향으로 이렇게 두게 되면은 이걸로 뭐 내가 에이밍을 섰을 때 어드레스를 들어갔을 때 방향을 잡기 위해서 이런 클럽을 이용했다고 가정하고 동반자분들이 싫어하는 경우도 있어요. 또는 정식 룰에서는 이렇게 방향 지시를 할 수 있는 무언가를 두고서 치면 안 돼요. 뭐 이렇게 이거는 그냥 참고사항으로만 알고 계시라고 제가 영상을 보면서 생각나는 대로 그냥 모든 걸 다 말씀드리는 거니까는 걸러 듣고 버리실 건 버리시고 이해하실 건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분이 이제 세컨 샷 들어가십니다. 클럽 하나를 이제 옆에 있는 동반자분들이 칠 때 이제 본인은 치지 못하지만은 이제 내가 어떻게 칠지 거리도 측정해보고 라이도 보고 핀의 위치도 보고 여러 가지 생각한 다음에 샷이 끝난 다음에 바로 이렇게 세컨 샷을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치려고 했는데 어드레스 들어가 보고 나니까는 옆에서 빨간색 티셔츠를 입은 네 번째 분께서 세컨 샷을 나보다 먼저 칠 것 같아.
나이스.
이 네 번째 분은 등 뒤가 안 보이지만은 첫 번째 분은 어드레스 썼을 때 앞에 있는 사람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 칠라 그러네. 내가 조금만 한 템포 늦게 쳐야겠다 해가지고 조금 늦게 쳐주신 거예요. 다시 보겠습니다. 클럽을 드리고 셋업이 들어가서 볼을 칠까 했는데 앞에 보니까 친구가 칠라 그러네.
나이스.
그래 너 치고 나 칠게.
아, 우측.
자, 세컨 샷 쳤습니다.
우리 캐디님이 어지간하게 뜨면 다 good shot 해주신다.
아이고, 볼.
자, 지금 같은 경우가 뭐냐면은 생크가 난 거예요. 생크가. 생크가 뭐냐면은 클럽이 있으면은 클럽 페이스 중앙에 안 맞고 여기 넥 부분에 맞은 거예요. 넥 부분. 넥볼이 지금 마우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깃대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넥 부분에 맞으면은 이렇게 앞으로 날아가요. 앞으로. 내가 몸통이 바라보고 있는 쪽, 등 뒤로 날아가지 않고 이제 옆으로 45도 각도로 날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내리막이라. 내리막이라 슬라이스.
자, 오비 상황이기 때문에 갈라다가 오비잖아. 아, 하나 더 놓고 쳐야겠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자리에다 다시 드랍을 하고 놓고 치게 됩니다. 자, 생크가 났던 방향으로 첫 번째 분이 이제 가시잖아요. 이거는 위험한 거예요. 생크가 다시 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첫 번째 분은 이 분보다 뒤쪽에 있어야 돼요. 지금 캐디님 위치처럼. 자, 캐디님 멘트 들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볼 봐요, 한 번 더 쳐요 이렇게 말씀을 해줬어요. 이거는 뭐냐, 뒤에서 한 번 더 치는 거를 앞에 사람한테 인지를 해주는 거예요. 이 사람이 볼은 쳤는데 또 치는지 안 치는지 모르고 첫 번째 분이 걸어간단 말이에요.
신경 쓰지 마.
자, 두 번째 샷도 썩 잘 맞지는 않았어요. 생크가 난 곳에서 또 친다면은 이렇게 잘 맞을 확률이 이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는 잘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안전상 이제 안내를 잘 해드려야겠죠.
아이고, 볼.
생크가 나고 볼이라고 외치고 고객님 오비가 나가지고 제자리에서 하나만 더 치고 갈게요.
내리막이라.
나간 볼은 찾을 수 있으면은 제가 한번 찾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멘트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쓰지 마.
앞에 가시는 누구누구 고객님 또는 뒤에 볼 치니까는 위험하니까는 볼 보고 가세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려야 되고요. 자, 여기서 잠깐 캐디님을 보겠습니다. 클럽을 들고 있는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뭉텅이가 두 뭉텅이가 있어요. 한 뭉텅이는 이렇게 왼손에 쥐고 있고 다른 한 뭉텅이, 클럽이 많은 거는 겨드랑이에 끼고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돼 있는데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왼쪽에 이렇게 뉘어져 있는 거는 이제 바로 어프로치를 드리기 위해서 갖고 있는 거고, 옆에 이제 많이 모여져 있는 거는 다 사용한 클럽. 쉽게 얘기를 드리자면은 손에 쥐고 있는 거는 다음에 사용할 클럽, 옆에 많이 끼고 있는 거는 사용을 완료한 클럽, 이렇게 클럽을 구분해서 들고 다닙니다.
지금은 다 어프로치 거리이기 때문에 클럽을 바꿔드릴 일은 거의 없겠지만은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다 사용한 거 겨드랑이 다음에 줄 거 손에 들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20m 정도.
자, 여러분들 보면서 속으로 스코어 다 세면서 봐야 돼요.
저는 이렇게 우선 볼은 올려놨는데 제주도 오니 너무 앞입니다. 힘들다.
영상에서 보여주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는 스코어는 셀 수 있는 만큼 세면서 따라와 주세요. 제가 스코어 연습이 될 수 있는 영상에서는 멈추고서 스코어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자, 두 번째 분은 어느새 어프로치가 퍼터로 바뀌고 자기 볼을 마크한 다음에 이제 라이를 보고 있죠. 여기서도 플레이를 좀 빨리 하기 위해서 미리 올라와서 마크를 하고 있지만은 다른 동반자분들은 그린 밖에서 어프로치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럴 때에는 가급적 안전상에서는 그린에 올라가지 않는 게 좋고, 진행상에서는 올라가는데 그린에서 좀, 홀컵에서 좀 멀거나 그러면은 와가지고 미리 준비해 주시면 너무 고맙죠. 그리고 여기 앞에 지금 플레이하고 계신 두 번째 고객님은 가급적이면은 볼은 본인이 놓고 라이를 놓으신대요. 그러면 캐디 입장에서도 매우 편해요. 볼만 닦아서 드리면 되고, 라이는 본인이 놓으시니까는 라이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도 좀 적고, 라이가 틀리거나 했을 때 이제 책임 추궁이 좀 덜 하게 되겠죠. 자, 옆에 보시면은 빨간 색깔, 약간 주황 오렌지색? 첫 번째 분께 오렌지색인데 올라왔고요. 볼이 하나 둘씩 올라오죠. 어프로치 했는데 그린 넘어갔네요.
내리막에 오른쪽을 보고서 퍼팅을 하셨고, 아이고. 자, 빨간색 티셔츠 입은 네 번째 분은 오른쪽에서 어프로치 했는데 그린 넘어가서 왼쪽 부분에서 어프로치를 했는데 조금 더 멀리 갔네요. 자, 첫 번째 분은 퍼팅을 하고 오케이를 받아서 볼을 집었어요. 자, 세 번째 분도 퍼팅을 한번 한 다음에 오케이를 받았고요. 두 번째 분은 퍼팅을 또 한 번 한 다음에 오케이를 받았어요. 자, 빨간색 티셔츠 입으신 분 지금 퍼팅한 다음에 오케이 받았고, 자, 현재까지만 봤을 때 스코어를 세보겠습니다. 저도 뭐 돌려본 건 없고요. 자, 여기 첫 번째 덩치가 있으신 빨간 신발 신으신 분, 첫 번째 티샷 했고, 두 번째 세컨 샷 하셨고, 클럽 두 개 두고 있다가 옆에 분 하나 준 다음에 세컨 샷 했고, 세 번째 어프로치 하셨고, one 퍼터 오케이, 합의 3온에 2 퍼터 보기 하셨고요. 두 번째 분, 자, 여기 계신 분은 티샷 했고, 세컨 샷 러프에서 어프로치 두 개 갖고 왔다가 하나 바닥에 놓고 쳐서 두 번째 샷, 두 번째 했고, 제주도 on 했다고 본인이 말씀하셨거든요. 제주도 on하고 퍼팅을 롱 퍼팅 한 번, 숏 퍼팅 한 번, 오케이 한 번, 퍼팅을 세 번, 2온에 3 퍼팅 보기하셨고요. 세 번째 분 티샷 한 번 하고 세컨 한 번 하고, 세컨을 처음에 빨간색 IP 깃대에서 했거든요. 이건 헷갈릴 수 있어요. 이분이 좀 이번 홀에서는 세기 어려운데, 티샷 한 번, 세컨을 빨간색 IP 깃대에서 한 번, 세 번째 샷을 쳤는데 그게 shank 났죠. 오비 나가지고 제자리에서 다시 친 게 다섯 번째 샷. 다섯 번째 샷을 놨는데 다시 쪼르가 났고, 여섯 번째 올라와서 two 퍼팅 양파가 되겠습니다. 보통 뭐 two on에 two 퍼터도 아니고 이렇게 많이 치면은 세기가 어려운데 이제 계속 세 버릇 해야 돼요. 이런 분들한테 이게 뭐 내가 왜 양파냐, 난 트리플이다, 뭐 이렇게 뭐 얘기하면은 짚어드려야 돼요. 고객님, 뭐 이렇게 기분 나쁘게 따지듯이 얘기하는 건 얘기하지 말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객님 제가 셌을 때는 조금 더 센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복기를 해드릴게요. 티샷 한번 하셨고요. 빨간색 깃대 옆에서 세컨 샷 치셨죠. 근데 좀 잘못 맞아서 top ball석으로 나서 앞에 가가지고 second shot, third shot, 세 번째 샷을 쳤는데 shank가 났어요. 오비가 나서 제자리에서 한 번 더 치는데 이제 다섯 번째 샷이 되고 다섯 번째 샷이 온그린이 안 됐어요. 그것도 약간 좀 잘못 맞았거든요. 그린 앞에서 어프로치를 해서 여섯 번째 샷이 어프로치고 퍼팅을 두 번, 한 번, 오케이 한 번 해서 8번. 양파거든요. 맞으신가요? 이런 식으로 좀 뭐 기분 나쁘지 않게 스코어를 복귀해 줄 수 있게 이 상황을 기억해야 돼요. 그 다음에 빨간색 티셔츠 입으신 분, 빨간색 티셔츠 입으신 분은 세볼게요. 티샷 한 번, 그 다음에 세컨 샷. 아까 첫 번째 분이 세컨 샷 하려다가 앞에 친구가 치네 해가지고 그때 쳤죠. 세컨 샷. 그 다음에 화면에서 보이진 않는데 그린 오른쪽에서 어프로치를 했어요. 그래갖고 그린을 횡단했어요. 세 번째, 그린 옆에 엣지 근처에서 어프로치를 했는데 약간 컸어요. 네 번째, four on을 하셨고 two putt 했어요. 더블. 자, 스코어는 보기, 보기, 양파, 더블이에요. 다음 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홀은 내리막 파3 홀이에요. 파3 홀은 이렇게 잔디가 아니고 인조잔디가 깔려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이유는 divot이 많이 나는데 이 divot을 잔디 보호 때문에 그런 거죠. 뭐 잔디 보호 때문에. 화이트 티 박스 안에서 이제 편한 데서 자꾸 치고, 매트 깔려 있는 데는 거의 그린 중앙으로 에이밍이 돼 있기 때문에 매트의 결대로 치면은 에이밍이 그린 중앙으로 가게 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52도 정확하셨다고 하네요. 자, 첫 번째 분은 티 박스가 아닌 옆에 사이드 방향에서 쳤어요. 아, 나는 인조매트 싫어. 잔디가 좋아. 이렇게 뭐 주장하시는 고객님은 골프장 환경에 따라 틀리겠지만은 뭐 옆에서 치도록 유도해드려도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잔디 보호 때문에 뭐 골프장에서 무조건 매트를 이용해라 라고 하면은 매트를 이용해야겠지만은 우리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 옆에서 잔디에서 치겠다는데 강력하게 안 된다고 할 수 없어요. 아, 고객님 죄송한데 매트에서 플레이하시면 안 될까요? 아, 싫어. 내가 뭐 잔디에서 치려고 돈 냈지 뭐 매트에서 치려고 돈 냈어? 이런 식으로 싫다는 표현을 했는데 우리가 뭐 강하게 유도할 수는 없어요. 그냥 우리는 회사에서 얘기하는 대로 어느 정도 얘기는 해드리는데 잔디에서 친다 그러면은 그냥 치고 넘어가야죠 뭐.
그쪽에서 치니까 저쪽으로 간다, 야.
매트가 중앙인데 옆에서 치면은 좀 티샷 하기가 사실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세 번째 분. 원래는 네 번째 빨간색 분이 세 번째로 쳐야 되는데 스코어에 따른 오너랑 크게 상관없이 첫 번째 티샷 했던 거대로 세 번째 분이 티샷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분이 티샷을 준비하고 있고요. 자, 티샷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주변에서 동반자분들이 움직이거나 티샷 하는 방향 정 뒤에 이렇게 서 있으면은 별로 좋진 않은 거예요. 하지만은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빨간색 티셔츠를 입고 계신 분한테 어드바이스를 드리기 위해서 방향이 어떻다, 샷이 어떻다, 이런 걸 조언해주기 위해서 샷을 보고 계신 걸 수도 있으니까는 우리는 캐디 입장에서 우리의 포지션은 고객님의 시야에 걸리지 않는 왼쪽 모서리에 캐디님이 서 계시는 게 보이죠? 이런 것처럼 고객님 시야에 샷을 하거나 퍼팅을 할 때 시야에 걸리지 않도록 잘 숨어 계셔야 됩니다. 예민하신 분들은 엄청 예민해요. 프로님들이나 아니면은 타당 내기가 크다 그러면은 엄청 예민하게 굴 수가 있어요. 세 번째 분이 하나 더 치네요. 아마 첫 번째 쳤던 게 오비가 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이, good shot. 넘어갔다. 벙커 넘어갔다. 아, 넘어갔어. <laughs> 야, 더 끝에 딱 맞고 넘어갔다.
자, 온그린이 된 거 어프로치 하기 전에 캐디님이 마크하고 바로 빠졌어요. 지금 마크한 볼은 두 번째 분 거예요. 두 번째 분. 약간 마르신 분 거. 빨간색 거리 측정기를 달고 다니시는, 지금 카메라를 들고 계신 분이죠.
자, 빨간 티셔츠 입으신 분 어프로치 했는데 볼이 굴러서 그린 살짝 전이나 그린 앞에 쪽에 떨어졌고요. 첫 번째 분 오렌지 색깔 볼은 어프로치 했는데 그린 횡단에서 지금 화면에서 오른쪽에 캐디님 서 계신 쪽에 있었어요. 빨간색 입으신 분 어프로치 두 번째 어프로치 해가지고 그린에 올라왔고요. 지금 화면이 작아서 볼이 작아서 잘 안 보일까봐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오렌지 볼 퍼팅했는데 홀컵 핥고 나왔어요. 들어갈 뻔했네, 아쉽네요. 자, 캐디님이 깃대를 뽑고 그린 밖에다가 깃대를 내려놨어요. 깃대는 그린 밖에다가 내려놓는 게 맞습니다. 자, 지금처럼 깃대는 그린 밖에다 놨는데 세 번째 분께서 퍼팅하신 게 생각보다 멀리 가가지고 홀컵을 넘어서 깃대 가까이 와서 멈췄어요. 깃대를 맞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럴 때는 잽싸게 깃대를 치워드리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멀리 계신 분이랑 직선에 있는 쪽에다가 놓게 되면은 혹시나 볼이 깃대를 맞는 경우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는 주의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분 오렌지 컬러 볼은 거의 오케이 같은데 뭐 연습 삼아 한번 치신 것 같아요. 오케이라고 가정할게요. 오케이 받고 연습해서 쳤다. 정확한 상황은 제가 그냥 설명하는 걸로 인식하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빨간 티셔츠 입으신 분도 퍼팅 한번 하고 오케이 받았고요. 자, 두 번째 분은 버디 퍼팅이었는데 못 넣었어요. 자, 세 번째 분은 퍼팅했는데 안 들어갔어요. 자, 지금 스코어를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은 티샷 하시고 어프로치 하시고 그린 밖에서 한 번 더 치시고 오케이 받았어요. 3온에 1펫 또는 2온에 2펫이 되고요. 두 번째 분 티샷 했는데 깃대 옆에 잘 붙였어요.
캐디가 와서 마크를 하고 버디 퍼팅을 했는데 좀 가까워서 넣을 뻔 했는데 아쉽게 못 넣어서 파했습니다. 세 번째 분 티샷 했어요. 티샷이 죽어서 다시 제자리에서 티샷을 했어요. 세 번째 샷이 되겠죠. 세 번째 샷 티샷 한 다음에 어프로치 하시고, 어프로치 하신 게 그린 반대쪽에 가서 이게 어프로치가 네 번째가 되고 그린 밖에서 다섯 번째, 오케이 여섯 번째. 이번 홀도 아쉽지만은 양파. 네 번째 빨간 티셔츠 입으신 분 티샷 하셨고 세컨 샷이 어프로치인데 어프로치 했는데 잘못 맞아서 굴러갖고 그린 앞에 멈췄고 다시 한번 어프로치. 3on이 되고 퍼팅 한번, 오케이 한번, 3on 2퍼터 따블입니다. 파3니까요. 자, 조금 전 상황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버디 퍼팅을 남겨놓고 나머지 분들이 퍼팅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럴 때 뒤에 보면은 언덕 위에 다음 팀들이 티샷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럴 때 조금 이제 캐디로서 진행을 빨리 뺄 수 있는 포인트 중 하나는, 팁 중 하나는 버디 퍼팅 할 때는 웬만하면은 버디가 아닌 이상은 오케이를 후하게 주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머 고객님 그 정도는 오케이예요. 버디 퍼팅 하시니까는 버디 퍼팅 남아있으니까는 오케이는 후하게 드리는 게 좋습니다. 또는 이렇게 뭐 유도를 하는 거죠. 버디인 사람이 오케이를 줄 수 있게. 어머 버디님 이런 거 오케이 줘야죠. 아, 버디인데 이제 버디를 하기 위해서 앞에 후하게 이제 인심을 주는 거죠. 이럴 때도 오케이란 말이 안 나왔을 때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오케이를 이제 옆에서 유도하는 거죠. 어머 고객님 아쉽네요. 오케이 안 줘서 그런가? 이런 식으로 우리는 분위기 28홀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오케이가 짜지 않게 좀 뭐 이렇게 멘트를 너무 티나지 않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과감하게 못 치게 확실히 버디 퍼트를 과감하게.